요즘 몸이 안 좋아지셔서 로청이모님 찾으시나요? 직장일도 바쁜데 청소까지 하느라 스트레스 받는 분도 계시죠? 근데 막상 로봇 청소기를 알아보니 성능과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라 무엇을 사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이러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시간 절약하실 수 있도록 현재 가장 인기 있는 4가지 모델을 정리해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나만의 든든한 청소 도우미를 찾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코백스 디봇 T10 옴니 로봇 청소기 DBX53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동 세척, 자동 건조, 자동 먼지 비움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일반적으로 자동 기능이 들어가면 100만원대를 훌쩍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70만원대의 예산을 가지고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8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그 중에 자동 기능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청소 후 자동으로 물걸레를 세척해주며 청소기 내의 먼지 또한 자동으로 비워줍니다. 28kPa의 강력한 흡입으로 3리터 용량의 더스트 백의 먼지를 수집하는데요. 물걸레가 세척이 잘 되고 난 후에는 스테이션에 내장된 열풍 건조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열풍 건조를 진행합니다. 혹시 집에 반려동물이 있으신가요? 이 제품의 정교한 카메라 센서는 실시간 영상 모니터링이 가능하게 해주는데요. 외부에서도 집을 볼 수 있기에 반려동물의 위치를 파악하고 실시간 교감을 할 수 있기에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빡빡이 회전 물걸레를 사용하여 분당 180회 회전으로 바닥 환경에 따라 맞춤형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인 기능들은 갖추었는데요. 가상 경계 구역을 설정하여 청소를 원하지 않는 공간을 설정하는 기능, 카펫을 감지하는 기능, 로봇 청소기가 낙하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 장애물을 회피하고 문턱을 최대 2cm까지 넘나드는 기능 등 웬만한 로봇 청소기가 가진 조건들은 갖춘 제품입니다. 물걸레 세척 시에 다소 소음이 나는 편이긴 하지만 70만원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자동 기능이 갖춰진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제 소개해드린 제품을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narwal 프레오 저소음 물걸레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직배수 키트를 통해 편리하게 자동 물 보충이 가능하며 클릭 한 번만으로 맞춤형 집 청소를 해주는 모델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실 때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스테이션에 물을 보충해줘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제품은 직배수 키트를 통해 편리하게 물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나르왈만의 독자적인 프레오 모드가 있는데요. 기존 로봇 청소기들은 사용자가 직접 세팅한 후 작업을 하는 방식인데 이 제품은 one click을 하면 프레오 모드 시스템으로 바닥의 청결함을 판단하여 자동으로 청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알아서 깨끗해질 때까지 해주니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오수 인식 시스템으로 물걸레 세척 후에 오수를 분석하여 방 청결도를 판단하여 덜 청소된 방을 계속 주행하여 깨끗할 때까지 작업합니다. 추가적인 기능들을 살펴보면요. 이 제품은 바닥 재질에 따른 압력 및 습도를 조절하여 바닥을 보호하며 청소를 진행합니다. 또한 독자적인 청소 알고리즘으로 로봇이 Z형 노선으로 주행하며 겹친 영역에서 청소를 한 번 더 한다고 하는데 모드에 따라 5에서 14cm 정도를 겹쳐서 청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40도의 듀얼 열풍 건조를 통해 고르게 물걸레를 건조하여 세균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의 단점은 흡입력이 약하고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없어 별도로 먼지를 비워줘야 한다는 점과 1년이 넘은 구형 모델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110만원대 수준에 구매할 수 있어서 로봇 청소기 입문으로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럼 소개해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좋은 거 알겠는데 그래도 이왕 살거 성능 좋은 걸 써야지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프리미엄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서는 스펙이나 성능 면에서 최고라고 불리는 로보락과 드리미인데요. 인지도 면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3대 이모님이라고 불리는 로보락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명은 로보락 로봇 청소기 S8 Pro Ultra이고요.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동화 끝판왕, 듀얼화 끝판왕입니다. 각각 어떤 의미인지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 기본적으로 청소가 끝난 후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합니다. 고속 왕복 이동하는 세척용 브러쉬가 오염된 걸레를 빠르게 문질러 손으로 비벼 빨래를 하듯 균일하고 깔끔하게 세척합니다. 물걸레 세척 후에는 오염된 도크 내부도 자동으로 세척하여 도크를 별도로 세척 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동시에 로보락은 청소가 끝나면 청소기에 먼지를 완벽하게 흡입하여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주며 자동으로 도크에 충전된 물을 청소기에 보충해주는데요. 이 모든 단계 단계들이 자동화되어 있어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듀얼화 끝판왕인데요. 듀얼 롤러 메인 브러쉬를 사용하였는데 두 개의 실리콘 메인 브러쉬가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의 엉킴을 예방하고 보다 쉽게 제거하며 강력하게 흡입을 합니다. 또한 6000 파스칼 듀얼 흡입력을 보여주는데요. 로보락의 이전 모델 대비 흡입력이 2배 이상 향상되어 마룻바닥과 카펫, 어떠한 바닥에서도 이물질을 깊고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그리고 듀얼 리프팅인데요. 카펫 감지 시 물걸레를 자동으로 올려주는 오토 리프팅 기능을 통해 카펫이 걸레로 인해 오염되지 않도록 편의성을 제공하며 메인 브러쉬 리프팅 기능까지 듀얼 리프팅이 가능하여 물걸레 청소 중 바닥에 흥건한 액체에 오염이 있는 경우 브러쉬 오염 걱정 없이 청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웬만한 로봇 청소기들이 가진 세부적인 기능들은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보락 제품을 요약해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프리미엄 제품은 드리미 L20 울트라 로봇 청소기입니다. 흡입력 7000 파스칼로 최강이며 실시간 홈캠이 가능하며 물걸레질의 영역이 확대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로보락 이상으로 스펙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 흡입력은 7000 파스칼로 가장 최강입니다. 나르왈 제품보다 2배 이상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흡입력뿐만 아니라 물걸레질 영역도 확장이 되었는데요. 모서리 부분까지 깔끔하게, 벽 안쪽까지 깔끔하게 물걸레질을 합니다. 또한 드리미 제품에 탑재된 카메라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 홈캠 확인이 가능한데요. 양방향 의사소통 기능까지 추가되어 이젠 대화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모든 이미지는 즉시 삭제가 됩니다. 로보락과 마찬가지로 드리미도 완전 자동화가 이루어진 제품인데요. 최대 75일 핸즈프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세정제 투입, 먼지통 자동 비움, 물걸레 세척, 물걸레 건조, 정수 공급 등 이 모든 과정들을 로보락과 비슷한 원리로 자동 처리하기에 편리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오염도를 감지하는 자체적인 기술로 더러운 곳은 한 번 더 청소한다든지 55가지의 물체를 구별하고 지능적으로 피한다든지 등 프리미엄 모델에 맞는 성능과 스펙을 자랑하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대가 다소 높기는 하지만 이 제품과 함께라면 청소 부담과 스트레스가 30% 이하로 줄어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드리미 L20 울트라 제품을 요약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격과 성능을 잡은 로봇 청소기 4개를 추천해드렸습니다. 4개 제품을 이렇게 표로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모델은 자동 세척, 건조, 먼지 비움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로 70만원대의 예산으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모델은 직배수 키트를 통해 편리하게 자동 물 보충이 가능하며 클릭 한 번만으로 맞춤형 집 청소를 해주는 특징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세 번째 모델은 인지도 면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3대 이모님이라고 불리는 자동화 끝판왕, 듀얼화 끝판왕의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 모델은 흡입력이 7000 파스칼로 최강이며 실시간 홈캠이 가능하며 물걸레질의 영역이 확대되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브랜드 및 제품별로 다 장점이 있기에 필요에 맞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1번 제품, 프리미엄 라인을 보신다면 3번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소개해드린 제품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집만의 든든한 로봇 청소기를 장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맞춤형 가전 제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전은 아들내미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